홍수정의 유튜브 홍수정입니다. 보통 병원마다 다 틀리긴 한데 맘모톰 수술이나 진공흡입 유방종양 절제 수술을 하고 나면 이 혹만큼의 공간이 붕 떠요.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공간이, 혹이 있었던 공간이 지혈작용이 안 된 채로 피가 날 수 있는 잠재적인 공간을 차지하거든요. 물론 여기는 피부가 덮여져 있겠지만, 그러면 피부가 덮여져 있는 그 밑에의 잠재적 공간은 첫 번째는 피로 가득 차요. 피로 가득 차다가 24시간이 지나면 보통 지혈 작용에 의해서, 보통 혈소판의 작용에 의해서 그러거든요. 혈소판 수치가 낮은 사람들은 지혈 작용이 잘 안 되는데, 혈소판이 정상적인 사람이라고 한다면 24시간 정도 지나면 여기 멍이 들게 돼요. 액체의 피가 딱딱해지면서 여기에 굳게 되는데, 혹 크기만큼 클수록 피떡이 많이 생기겠죠. 그러면 우리가 걸어 다니잖아요. 멍들고 피떡이 잡힌 데는 맘모톰하고 나서 엄청 아파요. 그럼 이게 안 아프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병원마다 방식은 틀리지만 이 부분을 납작하게 눌러서 공간을 작게 하고 압박붕대로 매든지 수술 브래지어로 여기를 눌러주게 돼요. 그러면 공간이 작아지니까 멍드는 양이 적겠죠. 멍드는 양이 적으면 걸어 다녀도 유방의 유동성이 덜 아프고 덜 찌릿하고 멍이 드는 걸 금방 흡수해서 정상적인 혹 위에 뚜껑과 혹 아래 바닥이 이뤘었던 게 붙을 시간이 될 거예요. 넉넉하게. 멍이 많이 들수록 공간이 넉넉해서 많이 피떡이 차일수록 피떡을 흡수하고 가장자리부터 붙어야 되니까 너무 아픈 시간을 많이 하게 돼요. 즉, 맘모톰하고 가장 중요한 사항은 적절하게 지혈이 돼야 돼요. 그래서 혹보다 훨씬 더 작은 공간으로 피떡이 만들어지면 딱딱할진 모르겠지만 흡수되고 아무는데 시간이 훨씬 가까워지는 거죠. 그래서 불편하시더라도 혹의 부피만큼 압박을 해서 그 부분에 가장 최소량의 멍을 들게 하고, 그 피떡이 풀리고 나면 가장자리부터 붙어서 일반적인 직립보행을 하더라도 유방의 유동성이 나한테 통증으로 다가오는 게 훨씬 줄어들게 돼요. 그래서 맘모톰을 하고 나서든 조직검사를 하고 나서든 딱딱한 피멍이 들어도 그 피멍이 지혈만 잘 되면 오히려 일상생활로 돌아가는 데는 훨씬 편해요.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말씀드리면, 그러면 조직검사하고 혹은 진공으로 수술하고 나서 유방이 딱딱해진 게 덜 하려면 어떻게 해요? 덜 하게 하기 위해서 많이 눌러주는 거예요. 왜? 공간이 적으면 적을수록 피떡이 조금 생길 거고, 조금 생기면 딱딱한 게 조금 덜해요. 근데 피떡이 많이 생기면 멍이 많이 들 거고, 멍은 선지처럼 딱딱해지다가 풀리거든요. 그러니까 훨씬 더 많이 아프게 오랜 시간 고생을 하겠죠. 그리고 맘모톰을 하고 나서 너무 아파요, 지금 한 달 됐는데도 아파요 하시는 분들 보면 멍이 오래 간 분들이 많고, 그 멍이 오래 간 분들은 멍이 있는 상태에서 일반 보통 자기가 하던 불화를 하고 일상생활을 하시려고 하면 통증이 심하실 거예요. 왜? 수술 안 한 가슴이 안 아팠었듯이 수술한 가슴이 안 아플 순 없거든요. 게다가 멍이 있는 상태라면 움직일 때마다 수술한 데가 부대끼고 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멍이 하나도 없어. 맘모톰 했는데, 수술했는데, 조직검사 했는데 흉터도 없고 딱딱해진 데도 없어. 그렇다면 일반 불화를 해보면 유동성이 있어도 가슴이 찌릿거리면서 움직일 때마다 통증이 오진 않아요. 훨씬 낫죠. 근데 극소수에서는 생리 전후 2주 동안은 수술한 데가 찌릿찌릿, 수술 안 한 데하고 다른 이상 증상, 이상 반응이 일시적으로 올 수 있어요. 근데 수술이나 조직 검사를 하고 한 달, 두 달, 세 달 시간이 지나고 나면 조금 더 나아지니까 그건 점점점 더 심해지는 통증이 문제인 거지, 아, 지난달보다 좀 괜찮고 다음 달이 이번 달보다 괜찮다면 합병증으로 심한 문제가 되는 경우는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